이거 조금 전까지만 해도 활짝 폈었는데 이렇게 오므라들었어요. 날씨가 이렇게 어둑어둑해지니까 이거 봐요. 그죠? 불빛이 들어오고 하니까 얘가 오므라지기 시작을 했답니다. 참 신기하죠, 얘들도. 이쪽에 얘들, 이거 봐요. 얘들도 지금 이렇게 딱 오므리고 있답니다. 참 신기합니다. <laughs> 예쁘게 활짝 폈었는데 이렇게 오므라졌어요. 지금 밖이 어둑어둑해지려고 해요. 이제 해가 졌어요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해가 져서 어둑어둑해졌답니다. 너무 이쁘죠? <laughs> 잠깐 문 닫으러 왔다가 오호호호호, 뭐 얘도 이렇게 폈구나. 그죠? 어저께는 안 폈었는데 이렇게 폈네요. 어머나 예뻐라. 세상에나. 아. <laughs> 야곱새니가 꽃이 폈어요. 너무 이쁘죠? 깜깜하죠? 불을 켜려다가 지금 문 닫으려고 왔다가 <laughs> 제가 딱 입을 다물고 있길래 담아봤답니다. 얘들만 보면 그냥 사진기를 들게 돼 있어요. 카메라를. <laughs> 습관적으로 들고 있답니다. <laughs> 밤이에요. 저녁이에요. 저녁. 이제 어둑어둑해지려고 지금 해가 져가지고, 그죠? 저녁 때예요. 네. 여러분들 이제 맛있는 저녁 시간이니까 맛있는 저녁 드시고요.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네. 항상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하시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물을 줘가지고 애들이 촉촉하죠. <laughs> 오늘은 그냥 밖에 나들이 갔다 와서, 나들이가 아니라 일보러 갔다 와가지고 애들도 봐주고 물도 주고 그랬답니다. 이제 문도 잠그고 이제 단둘이 해줘야죠.